가라 현준몬.
가자, 오른쪽부터.
갖다 들이대.
아, 뚝 맞냐, 어떡해.
예. 나왔다 나왔다. 노란핑 나왔다. 집에 들어간다.
오, 씨, 진짜 우리 집 앞이야.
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
어, 모른다. 나 위치 잘못 잡았어. 오, 야.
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
아.
들켜 그러다. 아이.
아이씨. 에라이. 아작을 내주지. 어.
야, 반피.
반피? 오케이.
응.
씨. 으. 이안된 거.
또 어딨어?
에이, 내 옆집 주황핑.
아직 있을걸? 오, 있다. 이 층인데?
내가 약간 미치게 만들어줄게.
어어.
어, 어, 야, 이거 다행이가.
야, 거하게 맞네.
나왔다.
어, 뭐야, 다행이 왜 죽음?
쟤 문 열고 나왔어.
이야, 돌진 메타.
현준아 막 쏴봐.
야야 여기 있다 장서. 아 여기 있다 현준아.
왜? 어, 보인다.
여기 핑에 삼. 아, 아, 아.
어, 질 수가 없어요.
어, 어, 이걸.
어, 지면 안 됐어. 어.
어,
바퀴를 찍어버리네. 개새끼.
괜찮아. 어, 쟤네 친구인가 봐. 빨리 우리 여기서 도망가야겠어. 다행히 집을 빨리 뺏어서 가야겠어. 근데 지금 송신할 곳이 있나? 어, 사격장 가면 되겠다.
음.
그 우리가 아,
그래가지고.
어, 어 어디로 가?
근데 아, 야, 자기장이 저렇게 튀냐, 어떡해?
그럼 일단 여기 파밍하러 가야 되겠다.
오. 아니 뭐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. 안 죽을 거야.
야, 차 소리 뭐야?
그 우리야라고 하기에는
야 세웠는데?
헉! 갖다 박았는데?
됐다.
야 차 두 대인데?
에이, 그만 쳐맞아 그만 쳐맞아. 뒤에 뭐야?
어, 뭐야?
아 제발. 아 나한테 아 깐네 진짜로.
오늘 다현이가 뭐 안 되는 날인가? 어,
뭐야?
아 여길 왜, 아 여길 왜 와? 나 일단 하나 기절시켰어.
너 올만해.
살리고.
올만하지?
올만해. 흐샤!
오른쪽 조심.
아 도트만 있었으면.
밖에 있어 밖에. 가라 현준몬.
가자, 오른쪽부터.
갖다 들이대.
아, 뚝 맞냐, 어떡해. <laughs> 상사, 바로 있어, 바로 있어.
어딨냐?
제 샷건이야. 아!
아이 씨발.
삼배만 줘.
슬슬 이제, 어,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네.
어, 어우 저 보이네.
오, 오.
몇 미터임? 땅에 박히는데?
음, 자기장 바깥에 오는 거 봐야 돼.
몰라 이배라서 안 보여.
어, 한 이백. 어, 여기 삼백 있네.
오, 쟤네 피, 피, 쟤네 파란 핑 피 터진다, 피 터져.
오, 맛있겠다.
뒤통수 조심.
<laughs> 있을 것 같다. 없을 리가 없다.
있는데 모르는 것 같지.
열네 명이긴 하거든.
여기다. 쟤는 왜 다시 뒤로 가냐?
어, 어, 그러게. 보인다, 보여. 아직, 아, 얘 저기 시체 있었거든. 저기서 누구 죽었어.
어 마 맛있게 먹고 있네. 안 들어올 거야.
그러기 싫대.
얼마나 처먹는 게야. 어 얘네 들어오는 거 봐야 보긴 봐야 돼.
그러더라.
우리 뒤통수 응 그냥 바로 양각 잡혀 주고.
아니, 우리가 뒤짐.
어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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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Where are you?
아 여기 있네. 처음 만난다.
야, 산에서 너 쏜다.
그러게 왜 이렇게 늦게 늦
오, 야, 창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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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스.
이 친구들 왜 이렇게 늦 늦게 다녀.
저기 핑, 핑, 핑에 하나.
오, 오, 미친.
아이 대가리 두 개 보인다.
없어요. 오, 씨.
미친 새끼네. 이거를 확킬 찍고 기절을 해? 도라이야?
야, 근데 아직 한 마리가 남아있던 게 소름 돋아. 한 마리 어디 있는 거야?
누나 여기 두 명 이쪽으로 뛰어가는데.
그래?
어, 쟤네가 봐준다.
오! 오! 오!
현재 죽으면 뚫린다.
오! 오! 야, 살았다, 살았다. 아니, 뒤를 봐야겠는데?
걔 아직 밖에서 대가리만 내밀고 있어.
아씨, 큰일 났어. 내 건 일단 경박사거든?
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. 나 확킬 치네. 다음 뭐식인가 닭 뭐식인가.
오, 저기 있다!
뗀다. 다리, 몸통, 기절.
오! 오! Shit!
야, 바로, 바로 위에.
Shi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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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!
던진다. 섬광 던졌다.
어, 안 보여, 안 보여. 연기해야겠다. 안 보여. 어, 어, 어.
거기 또 던졌다. 왼쪽으로 돈다, 현준아. 핑, 내 앞에. 바로.
아, 너가 핑?
왔어?
그의 놀라운 애인.
바로 어 오른쪽 죽었다.
어. 아이, 몰라, 살려. 아, 제발, 카구야. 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야, 들.
들어가서 빨아, 들어가서.
겁나 뛰어.
타라 죽어도 연막 안에서 죽어. <laughs> 어, 세연.
세 명 남았어.
전에 전쟁 끝났을 거고.
아까 어디 있더라? 어 저기 있네.
오, 오, 얘 위치 알려. 오, 핵인가? 쏘는 폼이 무서운데?
아니. 존나 많이 줬는데 저기 두 두 명 있다.
에이. 오, 오, 씨발.
어 점프해서 한 세네 대 맞았는데?
어.
바로 앞에 있는데, 현준아?
네 제일 가까운데 야자수 쪽에 있네.
어.
그럼 여기 있어, 핑에.
빠꾸 없이 여 저기까지 당겼냐?
에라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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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으. 아이씨, 이건 이제 더 이상 못.
한 명 눕혀야 편해지는데.
어?
한 명 기절. 저거, 저거 쏘는 거 기절.
쏘는 거 기절인데
현준아, 여기 연막 뿌렸으니까 일로 달려와.
어? 아. 으. 아, 다 성공했어, 성공했어.
더 가, 더 가, 더 가.
성공했어, 성공했어.
어 씨. 지금 다현이한테
아,
아, 이걸 못 죽이네. 이건 어쩔 수 없었다. 에이씨, 나도.
이건 그냥
에이.
<laughs> 아니 이건 그냥 죽으라고 준 거임.
현준이 뭐야, 방금.
우리 팀을 때리고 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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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오. <clears throat>